그게 너무 좋거든요. 학교에서 충분히 지금 인싸예요. 만족이 충분히 이루어지고 있어요.
음.
그래서 어떤 공부 방법을 제시한다고 해서 지금 이 학생이 그게 달라질 것 같진 않아요. 그럼 굉장히 실망스러운 해결책이죠.
그렇죠. 계속 기다릴 수가 없잖아요. 본인이 그런 마음이 들 때까지.
본인이 그런 마음이 들기를 기다릴 필요 없어요. 그런 마음이 들게 해버려야지요.
안녕하세요. 더블유피아이 상담코칭 전문가 백세경입니다. 학생들의 공부할 때의 어려움, 마음의 장벽을 해결해주는 학습 상담코칭 전문가 이은주 박사님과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사연을 가지고 공부 고민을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기존에는 이제 부모님이나 학생들이 공부할 때 겪는 어려움을 가지고 많이 사연을 보내주셨잖아요. 근데 오늘은 선생님이 보내주셨어요.
오, 선생님이요.
혹시 음, 제가 사연을 한번 읽어볼까요?
예. 그래 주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제가 영어를 지도하는 학생의 공부를 어떻게 도와줄지 고민이 되던 차에 이은주 박사님의 공부상담 방송을 보고 사연을 보냅니다. 중학교 일 학년에 재학 중인 여학생이고 공부를 하면 잘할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이 학생을 더 효율적으로 지도할 수 있을지 도움 부탁드립니다. 제가 지도한 지 석 달 정도 되었고 지도하면서 본 바로는 똘똘하고 자기주장도 강한 학생입니다. 이벤트성으로 팀별 토론 수업을 했었는데 엄청난 승부욕과 논리적이고 합리적인 주장을 펼쳐서 저와 다른 아이들도 깜짝 놀랐었습니다. 독특하기도 하고 멋있는 친구인데 지금은 공부에 전력을 하지 않고 있어서 그런지 처음 기대만큼 결과가 나온 것 같지 않아서 고민입니다. 사연을 보내기 위해서 학생에게 어떻게 공부하고 있는지, 공부하면서 힘든 점이 무엇인지 물어보니 아래와 같이 대답해 주었습니다. 학생의 표현을 그대로 보냅니다. 학생의 공부 방법과 이제 힘든 점을 사연을 받으셨나 봐요. 그래서 공부 방법은 충분히 하고 싶은 거 하고 놀다가 공부 시작. 타이핑으로 개념 정리 후에 프린팅을 해서 옆에 두고 암기가 필요할 때는 주구장창 쓰고 빈칸 채워넣기로 연습합니다. 또 이해가 필요할 때는 밑줄 치면서 계속 읽고 이야기를 만들어서 기억합니다. 그리고 이제 수학은 문제를 다 풀고 풀이를 보면서 유형을 외우고 영어는 단어는 이야기를 만들어서 외우고 문법은 예문을 보면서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학생이 공부하면서 힘든 점은 관심 분야를 빼고는 집중력이 빨리 떨어지고 발표, 피피티 등 조별 과제는 정말 열심히 하는데 혼자 공부할 때는 그만큼 발휘를 못합니다. 또 공부를 하다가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영어 지문에 나오는 이야기나 과학 창의 문제 등에 확 꽂히면 검색하고 알아보고 하느라 하루를 날리는 경우가 다반사입니다.
이제 이 학생의 어, 사연을 보니까 어, 예, 뭐 지금 중학교 일 학년인데 예, 백선 선생님은 이 사연을 읽고 어떤 생각이 드셨어요?
음.
이런 학생을 보면 일반적으로 어, 어떻게 해줘야 될까 이렇게 생각할 것 같으세요?
아, <laughs> 처음에는 학생은 크게 공부 고민을 하지 않는데 선생님이 굉장히 걱정을 하시는구나.
예. 음.
아이가 아직 공부를 막 해야겠다, 열심히 해야겠다, 아직 마음이 들기 전인 상태인 것 같아요.
음, 음. 그, 어, 그쵸.
그런가요? <laughs>
어, 그런데 그럼 어떻게 하면 공부하는 마음이 들게 할 수 있을까요?
그게 힘들죠. <laughs> 모든 아이들이 그 마음 먹게 하는 게 굉장히 힘들잖아요.
<laughs> 예.
부모님들이 보실 때.
그렇죠. 마음 먹게 하는 게 힘들죠. 예.
음.
그래서 사실 이제 선생님이 왜 굳이 이렇게 지금 크게 공부에 뭐 문제가 있는 것 같지도 않고 어, 이 학생에 대해서 왜 사연을 보내주셨을까 혹시 생각해 보셨어요?
안타까우실까요? 저렇게 조금만 하면 잘할 수 있는 것 같은데 그렇게 하고 있지 않으니까 조금 안타까운 마음이 있으실까요?
그러시겠죠. 그러니까 이 학생을 보면은 조금 더 하면 아주 잘할 것 같은 생각이 드니까 얘가 이런 좋은 능력들이 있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음.
이렇게 이제 보내주신 거겠죠.
음.
그리고 지금 이 학생이 일단 검사 결과를 봤을 때 학원 숙제면 이런 거를 성의껏 해오지 않고 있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선생님이 사연에는 적어주지 않았는데 그런 여러 가지 상황들이 선생님이 얘를 어떻게 해야지 흥미 유발을 해서 공부를 시킬 수 있을까 그렇게 좀 고민이 되시고 있는 것 같거든요.
음.
근데 이제 이 사연에서 정말 중요한 거는 진짜 이 학생의 성격적인 특성이 이 공부에서 어떻게 드러나는지 그게 지금 제일 키포인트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아, 그러면 이 학생 같은 경우에는 더블유피아이 검사 결과를 보면 그 휴머니스트 성향과 이제 뭐 idealist, 에이전트 이 정도 높게 뜨는데 그런 모습이 나타나는 걸까요?
예, 예, 예. 그렇죠. 이 학생의 이런 성격적인 특성이 이 공부하는 데서 여실히 드러나고 있고, 그리고 그런 걸 통해서 이 학생이 공부에 대해서 바라는 마음, 공부를 하는 마음에도 다 관련이 돼 있지요. 휴머니스트 성향이 있으면서 동시에 idealist 성향도 있고 에이전트 성향도 있고, 이런 학생들은 어, 진짜 학교에서 리더십이 좋아요. 선생님이 말했던 대로 승부욕 이런 게 강하지요. 그리고 자기가 생각하는 거를 어, 꼭 이렇게 행동으로 순발력 있게 빨리 행동력이 좋아요. 행동력을 옮겨서 꼭 해내야 되는 그런 마음이에요. 타인 평가에서 관계 성향도 꽤 높기 때문에 친구들한테 관심도 많고, 그리고 셀프도 꽤 높아서 자기 주장도 있고 그리고 자기 생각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굉장히 논리적이고 선-, 그 선생님도 말씀해 주셨잖아요. 합리적이고 논리적이고 자기 주장도 잘한다. 그러면 이 학생이 지금 중학교 일 학년이죠. 그럼 초등학교를 다니는 과정 안에서 이 학생이 반에서 두각을 나타내면서 친구들을 이렇게 리드하는 모습을 보였을까요?
네네.
아니면은 그냥 구석에 처박혀서 조용히 학교만 왔다 갔다 하는 학생이었을까요?
아유, 친구들도 좋아하고 본인 주장도 하고 또 이제 이런 친구들은 어느 정도 자기 할 일도 잘 하겠죠?
자기 할 일도 뭐 어느 정도 자기가 필요한 것들은 했겠죠. 그리고 뭐 자기가 뭘 검색하고 이런 것도 좋아하고, 그리고 피피티 만들고 조별과제하고 이런 걸 할 때는 정말 열심히 한다 그랬잖아요.
안 그래도 이제 힘든 점 보면 조별 과제는 너무 열심히 하는데 혼자 할 때 안 한다고. 그래서 저, 저렇게 조별 활동만 열심히 하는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요? 저 궁금했는데 아무래도 아이 성향이
음, 예. 그럼요. 이 학, 이런 학생은 진짜 이렇게 학교라는 곳이 진짜 사회생활을 하기 위한 곳이고, 어, 물 만난 고기죠.
좀
친구들하고 같이 있는 게.
음,
그리고 거기서도 그냥 친구들한테 묻혀가는 게 아니고 자기가 자기 생각을 얘기하면서 이렇게 리드해가는 그런 입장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문제 해결 이런 걸 굉장히 좋아해요. 사실은 일상생활에서 어떤 문제가 있었을 때 그걸 해결해가면서 어, 자기가 뭔가 성취감을 느끼고 그런 학생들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 학생이 지금 공부에 있어서는 별 뜻이 아직 없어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중학교 일 학년까지는 공부로서 자기의 어떤 승부욕을, 어, 확인할 수 있는, 그 승부욕을 충족시킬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지 않죠.
음,
중학교 일 학년이 뭐 중간고사 보나요? 기말고사 보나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거는 중학교 이 학년 올라가서 시작을 하죠.
맞아요. 그래서 뭐 진로 탐색하고 이런 데 시간을 좀 보내더라고요.
그렇죠.
그러면은 그렇다고 중이까지 저희가 그냥 둘 수는 없잖아요. 아이가 저렇게 있는데.
<laughs> 제가 그동안 상담했던 학생들 중에 이제 이런 성격 특성을 가지고 요 정도 공부를 하고 있는 학생들이 어, 꽤 있었죠. 근데 이런 경우에 이 학생들이 중학교 이 학년 가서 시험을 보면은, 어, 이제 그때 좀 현타를 느끼죠. 그때 가서 현타가 왔을 때 정신을 차리느냐, 그게 이제 관, 관건이죠.
음,
정신을 차릴지 아니면은 안 차릴지, 그게 관건인데, 이 학생이 지금 필요한 거는 어떤 공부 방법 그런 거를 알려주고 이렇게 해봐, 이런 식으로 네가 공부하면 공부를 잘할 거야. 아니면 선생님이 그때그때 얘한테 어떤 과제를 주면서 이거를 해봐, 이런 게 이 학생을 움직이게 하지 않아요.
지금 얘는 학원도 그냥 웬만큼 하면 되지. 그게 중요한 게 아닌 거예요. 자기는 학교에서 뭐 조별과제 같은 거에서 발표하고 아니면은 토론으로 서로 뭐 이렇게 대회 같은 걸 한다든지 이랬을 때 자기가 두각을 나타내고 관심받고 그게 너무 좋거든요. 학교에서 충분히 지금 인싸예요. 만족이 충분히 이루어지고 있어요.
음.
그래서 어떤 공부 방법을 제시한다고 해서 지금 이 학생이 그게 달라질 것 같진 않아요. 그럼 굉장히 실망스러운 해결책이죠.
그렇죠. 특히 이제 학부모님 마음에서는 계속 기다릴 수가 없잖아요. 본인이 그런 마음이 들 때까지.
본인이 그런 마음이 들기를 기다릴 필요 없어요. 그런 마음이 들게 해버려야지요.
어떻게 해줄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그런 마음이, 이 학생은 그런 마음이 들어야 돼요.
음.
그렇지 않으면 이제 그 다음이 많이 꼬이거든요. 근데 어떤 학생들은 그 목표가 주어지면 그게 부담이 될 수 있는데요.
음.
이런 학생들은 목표가 일찌감치 빨리 주어져야 돼요. 그러니까 이 학생이 지금 제가 거의 뭐 지금 구십 퍼센트 이상 정말 확신을 가지고 말할 수 있는 거는 이 학생이 중학교 이 학년 가서 딱 시험 봤어요. 중간고사. 그러면 중간고사에서 본인은 A를 받을 거라고 생각하고 시험을 볼 거예요. 근데 A가 안 나오고 B나 C가 나올 거예요. 지금 이 학생의 공부 방법으로 해서는 그냥 학원 숙제 어, 대충 면피하는 공부 방법이고, 학원에서 이제 보는 그 매번 매번 시험을 보잖아요. 그거 때우는 방식이지 제대로 자기가 실력이 만들어지는 공부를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학생들은 B나 C가 나와요. 아무리 중학교 시험이라도 그렇게 공부하면 A가 안 나와요. 그러면 중간고사에서 그렇게 나오면 이건 처음 시험이니까 그래 라는 얘기를 분명히 할 거예요. 그리고 학기말고사까지 그렇게 나오죠. 그럼 이 학생은 이제 조금 본인이 타격이 오죠. 내가 공부를 잘하는 줄 알았는데 난 이렇게 똑똑한데, 이 학생이 이 학년 올라가서 중간고사 보고 학기말고사 보고 그러면서 자기가 생각하기에 자기보다 별로라고 생각했던 학생이 성적이 더 잘 나오고, 아, 내가 공부했던 게 공부한 게 아니구나.
음.
정말 정신 차리고 공부해야지. 안 그러면 나의 입지가 흔들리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참으로 다행인데 애잖아요.
그렇죠. 아직 중이.
예, 그러면 애들은 그러기보다는 이제 자기가 계속 어, 리더십이라는 그 위치를 유지할 수 있는 필드가 공부 말고도 수도 없이 많아요. 남자애들 같은 경우에는요, 이런 경우에 게임의 세계에서 자기가 짱으로 이제 등극하기로 마음을 먹을 수도 있고요.
음.
아니면은 여, 여학생 같은 경우에도 다른 다양한 덕질이나 뭐 인싸가 될 수 있는 방법은 정말 많거든요. 그런 걸 통해서 자기 나름의 어, 독특함을 드러내면서 친구들 사이에서 멋있는 아이로 여전히 남아있을 수 있어요. 아니면 이 학생이 이제 갑자기 쭈구리가 되는 거죠.
그동안 그렇게 기가 펄펄 살았던 애가 이제 어, 학교 생활에서 자기가 옛날 같지가 않은데 자기 입지가 예전 같지 않은 거예요. 그러면 속병이 나는 거죠. 누구한테 자기가 그렇다고 정말 창피해서 말은 못하고 자존심 상해서 말은 못하고, 이 학생도 자존심이 보통이 아닐 거거든요. 셀프가 저렇게 높은 걸로 봐서는. 그래서 말은 못하고 이제 속병이 나는데 그 속병이 몸의 병으로 나타날 수도 있어요. 갑자기 뭐 머리가 아프다든지 소화가 안 된다든지 그런 증상을 호소하면서 학교 생활을 힘들어할 수도 있어요. 그 세 가지 길 중에 하나로 갈 거예요, 아마.
그러면 그런 길로 가지 않도록.
하려면은 저 학생이 지금 만약에 저한테 상담을 왔다.
네.
그러면 저는 저 학생한테 어, 너는 굉장히 뛰어난 애야, 사실은. 네가 어, 고등학교 다른 애들하고 같이 이렇게 일반고 가는 거 그거 너희, 너한테는 별로 맞는 일이 아닌 것 같아. 너는 사실 굉장히 열심히 공부하면 어, 특목고라든지 자사고라든지 그렇게 시험 봐서 들어가는 고등학교에 가서 기숙사 생활을 하면서 네가 정말 너의 능력을 다 꽃피울 수 있는 그런 고등학교 생활을 보내면 대학도 진짜 좋은 데 갈 수 있어. 이렇게 얘기해 줄 것 같아요.
그러면 아이가 되게 어, 멋지겠다 그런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이런 아이들은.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를 했을 때 그게 내가 나보고 그걸 어떻게 하라고 이렇게 부담을 가지는 학생도 있지만 이 학생 같은 경우에는요.
음. 아, 그러네요.
어, 정말 내가 그럴 수 있다고? 그럼 나 해야지.
음.
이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요. 이 학생이 그동안 밑바닥을 깔면서 이제 살아왔으면 제가 그런 말을 해도 믿지 않겠지만 이 학생은 자기 나름대로 어, 자기가 상위권이다 생각하고 자체평가 상위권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말을 했을 때도 음, 어, 받아들일 수 있지.
음.
어, 그래, 나는 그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면서 이 학생이 어떤 목표를 정확히 잡도록 해줘야 돼요. 일찍부터. 그러니까 이렇게 휴머니스트 성향이 있고 idealist 성향이 있고 에이전트 성향까지 있는 학생은 자기 목표가 정확히 정해지면요, 굉장히 전속력을 다해서 달려가요. 근데 그 목표가 흐지부지 되고 뭔지 모를 때는 어, 어디로 튈지를 모르면서 엉뚱한 데서 자기를 드러내려고 하게 되거든요.
음.
거기서 주목을 받으려고 하게 돼요. 그래서 그거를 공부로 주목을 받을 수 있게 아예 딱 방향을 정해져 버리는 게 필요한 거죠. 그래서 이제 오늘 선생님이 사연을 보내주셨잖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 학생에게 아, 내가 진짜 뭐 그동안 많은 학생들을 봤지만 너는 정말 그렇게 할 수 있는 학생인 것 같다. 그래서 너 정말 지금부터 네가 마음 먹고 제대로 공부하면 어, 너 어, 선생님이 영어 선생님인데 너 외고 보내줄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하면서 얘하고 진짜 밀착으로 외고 보내기 프로젝트를 하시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지금 하는 공부 방법은 이제 제대로 된 공부 방법이 아니잖아요. 이게 땜빵식 공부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암기 필요할 때마다 주구장창 쓰고 이해하는 게 하나도 없잖아요. 빈칸 채워넣기. 그래서 고 시-, 이게 암기를 필요해서 그때그때 시험에서 하는 거고요. 이해가 필요할 때는 밑줄 치고 계속 읽어요. 자기 혼자 그걸 이해하기 위해서 뭐 다른 걸 되새겨 본다든지 다시 생각해 본다든지 이런 작업이 안 들어가요. 그리고 수학 문제도, 어, 풀어보고 유형을 그냥 외워버려요. 수학은 외우면 안 돼요. 그리고 먼저 풀이를 다 풀고 풀이 보면서 외운대요. 내가 왜 틀렸는지, 뭘 이해 못했는지 정확히 알아야지 되거든요. 그리고 영어는 자기 이제 얘한테는 정말 이야기를 만들어서 외우는 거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 그리고 문법도 예문을 보면서 이해하는 거 좋아요. 그렇지만 많은 문제를 또 풀어봐야 되는 것도 있어요. 그거를 응용해서 정말 그 문장도 만들어 보고 본인이 이제 더 심화해서 공부해야 되는 게 있지요. 근데 지금은 굉장히 이 학생의 관심이 분산돼 있어요. 지금 이 학생의 엘에스아이 검사 결과를 봐도 자기가 학교 공부, 학교 성적에 맞춰서 공부를 잘해보겠다, 이 마음이 없어요. 그리고 내가 관심 있어 하는 거 그냥 그것만 한번 이렇게 좀, 어, 끝까지 한번 탐구해 볼래. 그 마음인데 그게 그대로 나오잖아요. 뭐 검색 뭐 하다가 한번 꽂히면 그거는 막 끝까지 검색해 본다고. 근데 이제 그런 마음이면은 학교 공부에서는 성적이 나오기가 힘들죠. 그런데 이 학생이 뭔가를 탐구하고 싶은 그 에너지는 많아요. 그러니까 그 에너지가 분산되지 않게 이제 공부로 갈 수 있게 모아주려면은 그 어떤 초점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특목고, 그러니까 이 외고 가는 거, 뭐 이렇게 해서 이 학생한테 너 선생님하고 외고 특별반 하듯이 그렇게 한번 공부해보자. 너 그렇게 하면은 정말 너네 학교에서 외고 한두 명 가는데 네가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러면 이 학생한테는 굉장히 커다란 유혹이 되고 그 유혹이 아마 이 학생의 마음을 움직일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런 학생한테는 그런 목표를 딱 제시해주고 정말 이 학생이 원하는 거, 그렇게 어디서든지 자기가 빛을 낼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은 그 마음을 건드려서 그렇게 해서 이 학생의 에너지를 공부에 다 쏟을 수 있게 그렇게 해주면 좋을 것 같고, 이제 만약에 이 학생이 그렇게 해서 공부를 하기로 했다.
음.
그러면 이런 학생들은 단기전에 강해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 학생의 목표를 조금 단기 단기적으로 이렇게 한 달치 한 달치 한 달치 쪼개서 좀 제시해 주면서 또 친구들하고 노는 시간도 가지게 해주고, 그런 과정을 통해서 내가 다른 친구보다 굉장히 공부를 잘하고 있고 공부가 앞서가고 있고 이런 거를 친구들한테 은근히 과시할 수 있는, 그래서 이 학생이 공부를 잘하는 게 자기의 자존심이 될 수 있게 그렇게 이끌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공부에 전력을 다하지 않는 아이들은 굉장히 많은데 접근하는 방법이 굉장히 다른 것 같아요.
예.
처음에 말씀하신 것처럼 뭐 선생님이 너 요런 거 요런 거 좀 해보는 게 어떻겠니?
음.
이렇게 제시를 보통 많이 하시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것보다 이 친구는 조금 다른 방법을, 다른 걸로 유혹할 수 있는 방법을 박사님이 설명을 해주셔서 어, 되게 좀 새로웠던 것 같아요.
음.
그런 내용들이.
아, 그러니까요.
네.
그게 공부를 하는 게 모두가 차근차근 보고 개념으로 이해하고 또 심화하고 뭐 이렇게 해서 하면 다 잘하는 거 아니에요?
네.
어, 그렇게 공부하면 다 공부는 잘하는데요. 그거를 누구나 다 시작해서 그렇게 하지 못한다는 거잖아요. 그 왜 그럴까요?
그게 제일 힘든데
예, 왜 그럴까요?
아이들마다 달라서요. 다들 그 방법을 못 찾아요.
그게 다들 거기에 마음에 따라서, 내 생겨 먹은 거에 따라서, 내가 뭘 원하느냐에 따라서, 아니면 지금 내가 어떤 마음이냐에 따라서 다른 거거든요.
네. 음,
그래서 이제 다른, 사실 이렇게 학습 코칭 해주신다는 분들 저 말고도 보셨죠?
많죠. 요즘에 거의 유행처럼. <laughs>
아, 이게 유행이에요, 어느덧. 그렇지만 그거는 그 아이가 진도가 어디까지 나갔는지, 뭘 모르는지, 이렇게 정말 학습적인 면에서만 중점을 두고 그렇게 코칭을 해주실 거예요. 각자의 성격이라든지 그 아이가 공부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생각, 공부에 대해서 이 아이가 해볼 만하다고 생각하는지 아니면 두려움을 갖고 있는 건지 뭐 각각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까지 보면서 해줘야지 학생들이 공부할 수 있도록 유도를 해줄 수 있지, 그렇지 않고 그냥 지금 현재 공부 상태만 보고 한다면, 이 학생한테 지금 공부 상태만 보고 공부하라고 하면은요, 어, 너 지금 그렇게 해갖고는 안 돼. 더 심한 문제를 풀고 이해하도록 해. 이 학생이 지금 그걸 왜 해야 될지를 모르는데요.
그럼요.
예, 근데 지금 이 학생은 자기, 이 학생의 성격적인 특성, 그게 이 학생의 공부에 너무 지대한 영향을 끼치고 있고, 그거를 키포인트로 해서 딱 중심을 딱 잡아주는 게 필요한 학생이에요. 통이 크고 스케일이 큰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거기에 맞게 큰 스케일로 딱 방향 정해주고, 그러면서 거기서 세세하게 가지치기가 나가야 되겠죠.
음.
그래서 공부를 할 때도 사실 이런 학생들은 흐름을 봐야 돼요. 그러니까 전체적인 이해가 먼저 돼야 돼요. 어떤 공부를 시작하더라도 이제 선생님한테 이렇게 하고 나서 저는 이 학생도 이 방송을 좀 볼 수 있으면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어, 이 학생이 공부할 때는 하나하나 작은 것부터 해나가려고 하면은 공부가 정말 지루하고 재미없을 거예요. 그런데 본인이, 어, 이 전체적인 흐름, 그러니까 교과서 같은 걸 읽고 만약에 뭐 역사에 대해서 배운다고 해도 그, 역, 그 시대의 전체적인 흐름이라든지 아니면 국어 뭐 배운다든지 할 때도 그 각 단원에서 어떤 키포인트라든지 에센스가 있을 거예요. 그 전체적인 흐름을 먼저 본인이 감을 잡아야 돼요. 그런 능력이 꽤 돼요. 이런 특성의 사람들은 그런 식으로 사고가 잘 되는 편이거든요.
음.
그래서 그거를 잡고 그 다음에 거기서 가지치기를 이제 가지를 하나하나 뻗어가면서 어, 그러면 조금 그 다음 단계 예, 중요한 건 뭐지? 이렇게 각 그 단원별로 이제 그 키워드가 있잖아요. 제목들이 있죠. 그런 걸 보면서 거기서 하나하나 그 만들어가는, 그래서 제일 중요한 디테일까지 그렇게 어, 공부를 해나가면 좋고, 선생님도 학생이 지금 열심히 하고 에너지가 좋잖아요. 그 승부욕도 있고 뭘 해보려는 에너지가 있는 아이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나가시면 이 사연 보내주신 선생님 학원의 성공 사례가 될 것 같은데요. 저는.
선생님이 되게 열성적으로 아이보다 더 아이 성적을 걱정해 주셔서 사연 보내주셨으니까요.
음.
오늘 좋은 말씀 해주신 거 참고해서 이제 교육하실 때 이렇게 활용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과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이 선생님 이렇게 사연까지 보내주실 열성이시면 충분히 이 학생 특목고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선생님 화이팅입니다.
네.